안녕하세요. 빌라톡톡 부동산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광주 퇴촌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유심있게 봐주시면 좋겠는데요. 퇴촌에서 가장 적은 분양가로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 지금 2억 5천만 원 분양 중에 있는데요. 이 세대 한 세대만 특가 할인한다고 하니까요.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빨리 선점하셔서 한 세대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경기광주 퇴촌의 4개동 29세대의 대단지 내 신축빌라입니다. 건물 외관은 파벽돌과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깔끔해 보이고 주차 공간 세대당 한 대 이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어서 주차 걱정은 없으시겠습니다. 공동현관 입구입니다. 입구에 공용부 이디오폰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계단 반층만 올라가면 엘리베이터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벽면에 방범용 CCTV 모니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정말 귀한 2억 5천만 원짜리 분양가에 특가 세대 한 세대니까요. 빨리 선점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빠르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우측 벽면과 바닥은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우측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 벽면 보시면 키 큰 장 3칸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그레이톤으로 양쪽 되어 있고 가운데 거울 설치되어 있어서 외출 시 용모 체크하기도 좋겠습니다. 바닥은 하단 튜바이어 풋돔 설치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보관도 좋아 보이네요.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투명유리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전체적인 구조 안내해 드릴게요. 입구 우측으로는 중간방이 있고요. 공용욕실, 우측 앞쪽에는 주방이 보이고요. 좌측 앞쪽에는 안방과 넓은 거실, 그 다음에 현관 좌측에 또 다른 중간방이 있습니다. 먼저 이 중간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중간방입니다. 355에 250으로 이 집에서 제일 작은 방이 아닐까 싶은데요. 화이트톤 실버 벽지 마감에 한쪽 벽면에 채광창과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은 중간방입니다. 천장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요. 여름에 중간방 생활하기 좋아 보이고요. 침대와 책상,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자녀방으로 이용하시기 좋겠습니다. 이 현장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별 온도 조절하시기도 아주 좋겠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또 다른 중간방 안내해 드릴게요. 320에 290cm로 좀 전에 중간방보다 조금 넓은 사이즈의 중간방입니다. 이 방도 창문 앞쪽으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기 있어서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아주 좋을 만한 사이즈의 중간방 모습입니다. 이 방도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안쪽에 보시면 넓은 거실 나옵니다. 거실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 공간입니다. 450에 360cm로 공간 여유롭게 나왔습니다. 발코니 통창은 KCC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남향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안성맞춤이겠습니다. 천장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과 주방 생활하기 아주 좋아 보이고요.
이쪽 화이트톤 벽지 밑으로는 소파 자리 4인용까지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네요. 천장 보시면 메인등과 간접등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은 고급스러운 각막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은 폭이 큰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했고요. 아트월 위쪽으로도 간접등 은은하게 설치되어 있어서 고급스럽습니다. 이쪽으로는 월 패드와 난방온도 조절기, 각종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앞쪽에 있는 공용욕실도 안내해 드릴게요. 공용욕실입니다. 그레이톤 타일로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되어 있고 이쪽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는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젠다리와 함께 간접등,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아 보이고요. 이 안쪽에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함께 메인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360에 355cm로 공간 여유롭고요. 식탁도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4인용까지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겠습니다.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하부장 기준으로 디귿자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기역자 구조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해 보이고 하부장은 디귿자 구조로 약간 블루톤으로 멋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냉장고장 설치되어 있는데요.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두실 공간 여유롭게 마감이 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는 수납장, 폭이 넓은 물건 두시기 좋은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벽면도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파스텔 톤으로 아주 깔끔해 보이고요. 이쪽으로는 하치 제품의 2구 인덕션과 1구 하이라이트, 위쪽으로는 후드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환기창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거실과 맞통풍이 아주 좋아 보이고 이쪽으로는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면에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도 아주 좋아 보이네요. 디귿자 구조의 블루톤 하부장에는 전자레인지와 밥솥 배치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다용도실이 두 군데가 있는데요. 먼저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 안내해드릴게요. 205에 150cm로 공간 아담한 사이즈인데 실속 있게 나왔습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는 단차 시공되어 있네요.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 아주 좋아 보이고 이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로 두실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나벤 제품의 1등급으로 되어 있고요. 환기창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관리, 습기관리 아주 탁월한 다용도실이겠습니다. 이제 안방 옆에 있는 다용도 공간도 안내해 드릴게요.
두 번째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190에 135cm로 공간 나와 있는데요. 이쪽에는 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물품도 좋게 아주 유용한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청소하기 아주 좋아 보이고요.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도 아주 좋은 다용도실 공간이겠습니다. 이제 안방을 안내해 드릴게요. 안방 공간입니다. 345에 335cm로 아주 넓은 안방은 아니지만 실용적으로 나왔습니다. 한쪽 벽면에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어서 많은 옷받침, 이불장 보관하시기 아주 너무 좋겠고요. 창호 이쪽으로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안방 생활하기 아주 좋아 보입니다. 메인등과 간접등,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침장 배치하시고 생활하시면 아주 좋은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에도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부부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치고는 넉넉하게 나왔고요. 그레이톤 타일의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간접등과 함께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고 안쪽에 수납 강화형 샤워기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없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겠습니다. 하남 강동으로 이동이 용이한 경기 광주 퇴촌에 위치했고요. 하남 미사지구 스타필드까지는 약 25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양재역으로 가는 급행버스 3800번 이용으로 강남권으로 이동이 아주 편하겠고, 퇴촌 시내는 자차 5분으로 마트, 병원, 은행 등 다양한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큰 마트도 있어서 그쪽 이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 퇴촌에는 도수초등학교와 광수중학교가 있어서 학군 걱정은 없으시겠습니다. 동간거리 넓은 4개 동의 숲세권 힐링빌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억 5천 특가세대는 한 세대 남았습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빨리 선점하시길 바랄게요. 빌라 사항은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투어 일정은 유선문의 부탁드릴게요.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빌라톡톡 부동산의 장동혁 팀장이었습니다.